예수께서는 죽었다 하고 있는 그 야이로의 딸을 보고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이 이후에도 죽음을 잔다라고 표현하신 적이 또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아멘. 나사로가 죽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할 때는 많은 이야기들이 오갑니다. 그리고 마르다는 왜 예수께서 이 나사로가 죽었을 때 자리를 비웠냐 하면서 책망을 하죠. 그리고 다시 산다라고 했을 때 천국에선 다 살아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게 지금 나사로가 살아나는 일이라는 랑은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만큼 죽음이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확정적이고 바뀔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살리시는 기적을, 다시는 어떤 죽는다라는 것, 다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변화를 일으키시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찬송가 413장, 통일 찬송가 470장 내 평생에 가는 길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13장, 통일 찬송가 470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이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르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씻어 흰 눈보다 더 전하리라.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의 구름이 일어나며 끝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이 소녀의 죽음 앞에서 사람들은 장례 절차를 진행합니다. 피리를 불고 필요한 것들을 하게 되죠. 이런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 소녀가 죽은 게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를 듣고 사람들은 비웃습니다. 이 야이로의 딸을 보고 죽었다라고 선언을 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지금 우리 지금 시대를 보면은 죽었다라는 선언을 내리는 사람들은 의사입니다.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예수께서 오셔서 죽은 게 아니라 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것은 사실 지금으로 따지면 경험 많은 의사가 어떤 환자의 사망을 선언했는데 그 이후에 의료적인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이 와서 이 사람은 죽은 게 아니라 잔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장면이 생경하지 않지만 우리가 이런 배경을 모르는 상황에서 그런 상황을 마주한다면 저 사람은 의사가 환자를 보고 죽었다고 하는데 감히 왜 어떻게 죽은 게 아니라 잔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역시 마찬가지로 비웃을 수 있을 것입니다. 소녀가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죽은 사람들을 보면서 수많은 경험들을 쌓아왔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 놓이면 죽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이 학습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예수님이 하신 이 선언을 우습게 여기고 비웃었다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야이로는 예수께서는 사람을 살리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나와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가 죽은 게 아니라 잔다라고 했다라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한 번쯤은 정말 죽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맞다라고 판단하는 것, 적어도 예수보다는 내가 죽은 이들을 많이 봤고 죽었다라고 판정을 내려봤기 때문에 더 나은, 더 정확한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비웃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찬송가 432장, 통일찬송가 462장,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둠 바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2장, 통일찬송가 462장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둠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항해하는 이 작은 뱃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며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뱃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유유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유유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우리는 매 순간 판단을 합니다. 우리가 맞다고 판단하는 것이 우리의 선택의 기준이 됩니다. 쉼없이 선택합니다. 그런데 그 선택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아니라고 할 때 우리는 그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맞다. 무조건 맞다. 나의 경험과 지식과 모든 것들을 다 초월해서 하나님이 무조건 맞다라고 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돌아보기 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틀렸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자신의 신념은 끝까지 맞아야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오류를 받아들이는 게 진정한 용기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틀린다, 내가 틀린 사람이다 라는 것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보통 자기를 향해서 틀렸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화를 냅니다. 화를 내고 쟁취하고 그래서 결국은 맞다라는 이야기를 얻어내는 것이 용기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잘 들어보고 생각해보고 뒤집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용기입니다. 내가 더 틀린 사람, 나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야이로의 딸의 상황에서 이미 죽었다고 판단하고 또 이제 장례 절차도 다 하고 있는데 이것이 뒤집혀야 하는 상황에 놓였을 때 그 상황, 죽었다는 판단과 그 모든 것이 부정되는 상황 앞에서 비웃은 사람들인 기적이 기쁨이 아닌 부끄러움이 됐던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판단을 뒤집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맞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따라갈 수 있는 용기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 속에서 예수의 말씀 뒤에 비웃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처럼이 아니라 야이로처럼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또 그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처럼 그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찾아서 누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찬송가 511장, 통일찬송가 263장 예수 말씀하시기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11장, 통일찬송가 263장입니다.
예수 말씀하시기를 누가 오늘 일할까? 곡식 이거 거둘 테니 누가 추수하리요? 후한 상을 주시려고 일할 사람 부르니 주의 직분 맡으려고 대답하리 누구냐? 멀리 가서 이방 사람 구원하지 못하나 내 집 근처 다니면서 건질 죄인 많도다. 천사같이 말 못하고 바울같이 못하나 예수께서 구속함을 힘을 다해 전하세. 죽을 사람 구하라고 예수 너를 부르니 힘이 없어 못한다고 핑계하지 말아라. 주가 주신 직분 맡아 항상 기뻐 지키고 부르실 때 대답할 말 나를 보내주소서.
아멘.
오늘 예배는 여기까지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